자, 입장권을 2만 페소씩 주고 총 18명이 지금 입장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제공해주는 방수팩에다가 자기 개인 소지품을 이렇게 다 넣고요. 저 보트를 타서 이과수 폭포가 흐르는 그 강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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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a. Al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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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o.
You too.
Y tú, y tú. Hola chicos, ¿de dónde nos visitan?
Hi.
Córdoba.
This is our tour group of 18 people of South Korean. Yeah. So I'll give you my WhatsApp number and I'll give you the money. Would you please send the video clips to me? Thank you. 무서워라. 무서워. 아, 지금 여기 안전요원들이 비옷을 입는 거 보니까 들어갈 준비하는 모양입니다. 폭포 속에. So actually we are going in the fall, right? Thank you. 자, 들어가자. Let's go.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mama. Oh.
Bravo! Bravo, bravo! Bravo! One more time! Once again! One more time! One more time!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와, 고프로 카메라를 머리에다가, 와, 살아 있습니다. 저도 저거 하나 사야겠습니다. Good, excellent! Excellent! <laughs> 아, 여기서 1750m를 걸어가면 이과수 폭포를 위에서 볼 수 있는 Upper Trail이 나옵니다. 그걸 보고 일방로니까 쭉 가면 toy train을 탈 수 있는 역이 나옵니다. 와, 끝내줍니다. 끝내줘. 장관입니다. 장관. 진짜 과연 세계 3대 폭포 중에 과연 으뜸이라 할 만합니다. 저기 아까도 저희가 이제 진입을 하네 마네 이렇게 막 겁을 주다가 실제로 들어갔던 보트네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아, 이런 걸 두 글자로 장관이라 그러죠. 장관. 정말 스펙타클합니다. 스펙타클. 아, 이걸 안 찍을 수가 없죠. 아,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그야말로 격랑입니다. 격랑. 저 물보라 튀어오르는 것 보세요. 저 날개 펼치면 2m 가까이 나가는 저 독수리들이 왜 저렇게 위에서 선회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독수리들도 있고요. 진짜 거대한 자연의 힘을 느낍니다. Toy train. 마치 장난감 열차 같습니다. 지금 toy train을 타고 이동 중입니다. 지금 toy train에서 내려서 입구에 있는 박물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박물관 구경 한번 하고 이제 다시 호텔로 가서 오후 4시에 집합해서 미리 대절한 버스 두 대로 18명이 짐을 싣고 나눠 타가지고 버스로 이동해서 이제 브라질 국경으로 넘어갑니다. 오케이, bye bye Argentina and welcome Brazil. 지금 이 다리를 넘어서 가면 브라질 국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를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를 떠나서 지금 이제 브라질로 입국을 합니다. 브라질 같은 경우는 일본은 브라질에 입국하려면 비자가 까다로운데 우리는 그냥 여권에 도장만 찍으면 된답니다. 우리나라 여권 파워가 진짜 세계 최강입니다. 어제 이과수 폭포를 보고 엄청 고함을 질렀더니 목이 쉴 뻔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브라질로 국경을 넘어와서 브라질이 약 25% 점유하고 있죠. 이과수 폭포를. 아르헨티나는 75%를 점유하고 있고요. 어제 굉장했었는데 오늘은 또 이과수 폭포가 어떤 모습일지, 제가 티티카카 호수를 페루에서 바라본 모습과 볼리비아에서 바라본 모습 두 개로 나눠서 영상을 올렸는데, 이번에도 아르헨티나에서 바라본 이과수 폭포와 그리고 브라질에서 바라본 이과수 폭포 두 가지 모습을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장관입니다. 장관. 아, 지금 비가 살짝 와서 그런지 물보라가 더 요란합니다. 와, 저 엄청난 유량을 보세요. 여기는 직접 배를 타고 갈 수는 없습니다. 저 배 타고 갔다가 난리 나겠죠. 그냥 배 자체가 반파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데크로만 다닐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데크로만 관람할 수 있습니다. 아, 비가 안 오니까 물이 아까보다 훨씬 더 많아져서 유량이 장난 아닙니다. 아, 진짜 지금 유량이 오전보다 훨씬 더 많아져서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보세요. 아, 유량이 장난 아닙니다.
아예 내려가는 건 폐쇄됐어요. 저 밑에 데크에 내려가는 게 지금 폐쇄돼가지고 저기 밑에 데크 보이시죠? 저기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못 내려가게 하고 있어요. 안전요원들이 아까 잠깐 점검하러 내려갔는데 위험해서 안 되겠다 그럽니다.